후크에 많고 캐피톨에 없는데 거의?
응. 응. <laughs> 이거 오케이.
먹고 자기장 봐서 후크 가자.
형제, 여기 Evo shield를 찾았다. 레벨 2야.
너무 조용하군. 근처에 아무것도
아,
내가 쓰지.
없다니.
공중으로 뛰어오르고 싶은 사람?
나와 함께 적들을 처단하는 그대의 앞길을 신께서 축복하시길.
여기 R301이야.
백팩 여기 있어. 레벨 2야.
내가 사용하지.
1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조심해라. 새로운 킬 리더다.
후크를 가도 될까?
이쪽으로 가야겠어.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 볼까?
확인.
에너지 탄약 여기 있어.
그게 필요하다. 잊어라.
풍선을 타고 가자.
이쪽으로 가야겠어.
그쪽 간다고? 오른쪽으로 가는 거 아니고?
응.
저쪽에서 저 지점을 감시하는 중이다.
동굴로 들어가서 가게.
어, 오케이.
챔피언이 제거되었습니다.
챔피언이 쓰러졌다.
한번 먹을게. 어?
살렸다.
우리 과학자들이 악당이라 부르는 놈 발견.
살렸다. 짚라인 깔렸고. 몇 명 살리나 봐야지. 두 명이었으면 좋겠다.
팀, 링이 바로 옆에 있어. 1분 정도면 충분하지.
아크스타 공격.
기분 좀 띄워주는 게 좋겠어.
세열술탄 공격.
대기척 방출.
공격받고 있어, 형제들. 테르밋 간다.
아 씨발.
총 맞고 있다.
이 옥상 바로 아래장.
쉴드를 충전하는 중.
레이스 깨놨어, 깨놨어.
장전 중.
페퍼 깨놨어.
지뢰가
니디 페퍼 깨놨어.
레이스 다운, 레이스 다운.
Another 옥상, another 옥상, another 옥상 조심.
가까이에 있다.
잡았다. 장전 중.
배터리.
실드.
하나 다운.
적을 처단했다.
Another 한 명 다운이야. 나 피.
잠깐, 피닉스 키트를 써야겠다.
옥상에 하나?
적 제거 완료.
여기 여기.
장전 중.
올라가서 봐줄게. 어, 뭐야.
1층 바깥에.
실드 충전 중.
하나 더 바깥에.
문 있는 쪽. Q 찍어줄게.
해당 실드 스캔 중.
이 건물.
Another 또 왔어 옥상에.
제거 완료. 장전 중.
Another 옥상 연기 조심해. 연기한테 갈게. 아 이거 야 바로 밑에 층 갈게. 이거 공 때문에.
장전 중. 킬 리더가 날아가는 궤도가 함수 그래프보다는
할만해.
오케이.
점선에 가깝게.
실드 충전. 케어 패키지가 온다.
저기들이 날 쏘고 있다.
장전 중.
갈아입어.
적을 처리.
집날?
적이다.
살려봐 바로.
도움이 필요하다.
이제 반쯤 남았다. 하하하, 이건 절대 안 뚫리지. 걱정 마, 형제. 아무 일도 없을 거야. 지브롤터가 여기 있잖아.
또 있는데?
응.
장전 중.
옆집일 거야 아마.
장전 중.
금고 열쇠는 내가 챙겼어.
나 피?
부상 치료 중.
NE 방향? NE 방향 건물.
실드 충전 중.
나 잠깐 탄 좀 먹고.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다. 레벨 3이다.
어.
볼트가 없네? 여기 있나?
1층에 여기 시체 더 있어.
여기서 블랙홀처럼 전리품 먹고 올게.
하긴 1층 갈게.
또 살렸다.
살리는 소리.
비벌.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3.
또 죽이면 되지.
아 볼트가 없다.
여기 조준경이야. 근거리용이야.
어디지? 이쪽? 어 앞에. 여기 있던 애들 살렸나봐.
이 지역은 까마귀가 감시하고 있다.
우리 쪽으로 올 텐데 파밍하러.
힘들어하지 마.
그리고 우리 아웃 서클이고.
내가 띄워줄게.
그래? 그럼 들어갈래? 버릴래? 어떡할래?
어 보이진 않아.
저 지점을
이쪽으로.
일로 해서 동굴로 해서
좀
집중적으로 살피고 있어.
들어가자.
돌아보자고.
그러면 그냥 들어가자.
하게.
고마워, 점프젯. 날아가자, 뉴트.
나 배터리 4개, 3개?
나
두 개.
병준이 몇 개?
두 개?
오케이. 충분히 다 먹었구만.
야, 이쪽으로 가자.
저쪽 좀 살펴보자.
나 금고 열쇠
어디? 아, 오케이, 오케이.
털렸거든, 난.
이쪽으로 가보자.
어, 저기 싸운다.
우리 과학자들이 악당이라 부르는 놈
뭐지?
네가 가자는데.
발견.
여기.
그 크립토 공 썼어.
잠깐 회복 좀 하고 올게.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재밌겠는걸?
일로 올라갑시다, 우리는.
친구들아, 이쪽으로 가볼까?
여기 하나 떨어졌거든?
저기다.
안 쏠게.
여기. 여기 지붕 올라가는 게 좋겠다.
응. 드론 돌아댕긴다.
여기.
기분 좀 띄워주는 게 좋겠어.
다리 쪽.
저 지역을 까마귀가 감시.
램파트 공 조심해.
배치한다.
나이스.
다운이지? 어.
어.
저쪽에 적이 있다.
확kill 찍어볼래?
우리 바로 밑에도 있다?
저기 있다.
이 새끼 필! 이 새끼 필!
장전 중.
설치한다.
쉴드 채웠어. 어, 나 씨발 떨어졌다.
얘 필 다운!
하나 잡았어.
복제기가 온다.
확kill?
적을 데이터 풀에서 제거해.
한 팀 끝났는데?
저기 바보 하나 있다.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오, 씨발.
나 이거 타고 건너가 볼게.
떨어져도 안전해, 여기. Q.
여기 있었거든?
저기 바보 하나 있다.
어. 더 갔어, 이쪽으로.
적을 감시 중이다.
왼쪽 사운드? 왼쪽?
적이 가까이에 있다.
내 왼쪽? 병준인가?
점프.
아, 병준이구나. 발자국 따라갈게, 여기.
여기 차 뒤에 있다,
39쪽.
저쪽에
차 뒤에.
음.
멍청이 하나 발견.
깼어.
저쪽에 적이다.
총 쏘는 중.
한 대만, 한 대만.
장전 중.
47 더 박았거든, 깨고.
파악하는 중이다.
끝, 끝. 아, 끝이야. 기절, 기절.
잡았다.
헉.
멋진 착지였어.
너 무슨 꿍꿍이를
자기회생.
적들이 운명을 맞이했군.
했던 거니?
저 팀은 끝났다.
잘했어, 형제.
경탄하고 중탄 많고.
차 뒤에 숨어있어.
이제 우리 열로 가야겠네?
이쪽으로 가자.
여기 구급 키트야.
응.
뒤에 근데 파밍할 거 많긴 해.
원래 파밍 할래만 해. 나는 괜찮아.
난 안 해도 돼, 나는.
나도.
나 갑바 빼고 다 금이다. 아, 그 금가방 줄게. Come on, come on.
링 가까이에 있다. 시간이 우리를 축복하는군.
책, 책.
색색보 색색보.
오색, 책.
링이 멀진 않아.
이쪽으로 가볼까?
어? 뒤쪽에서 싸우는데?
싸워?
어, NE 방향. 어, NE 방향.
이쪽을 조사해보자.
다시 갈게.
기차 차고 아직도 있나봐.
여기 아웃서클이잖아.
어.
여기 있자.
어? 그래.
기분 좀 띄워주는 게 좋겠어.
내가 이쪽 왼쪽으로 볼게. 왼쪽.
나 오른쪽 볼게.
저 지역을 까마귀가 감시하고 이쪽으로 가보자.
여기가 제일 자리 좋아 보이는데?
아, 왜 안 떨어져?
링이 닫히고 있는데 우린 아직 밖이야. 어서 움직이는 게 좋을걸?
이쪽에 유용한 것이 있을지도 모를. 적으로부터 적 발견.
야, 여기도 있어? 하베스터?
카고봇들 격추했다.
확인.
이 자리 있으면은 여기도 많고 하베스터도 먹고.
저 지점을 집중적으로 살피고 있어.
가방 하나 더 나왔어.
오, 울금 가방이다 우리.
힘들어하지 마. 내가 띄워줄게.
나 줬잖아.
케어 패키지가 온다.
더 먹어. 하나 더 나왔어.
또 먹으면
아, 너무 멀다. 안 먹을게.
내가 쓰지. 잊어라.
이쪽 안 보여. 오는 거. 왼쪽은.
여기 있다.
적 발견.
어, 야, 짚라인 깔렸어. 내 앞에 보여? 여기.
너 멀어. 어.
어, 씨발, 좆됐다.
보여. 올라와. 왔다 왔다.
내 앞에.
도망쳐. 도망쳐. 쏴준다잉.
어그로 끌어놨다. 쉴드 깼어? 뭐야? 아, 너네 아니었어?
쓰러졌다.
붙어준 줄 알았는데 다른 팀이었네.
우리 멀었어. 싸운다. 아닌가? 확킬인가? 확킬 치는 거구나.
날 찾는 거야? 여기 있어.
두 명?
조명. 오른쪽 사운드.
하나 깼어. 둘 다 깼어. 둘 다 깼어. 내 앞에.
근데 연기만에 싸우는 거.
복귀기가 떨어진다.
안 보여. 씨.
까비.
아, 풀 때문에 안 보여. 씨발.
아프지 않아, 참아.
왜 이렇게 멀리 나가 있었어?
거기 나 in circle이었는데?
아니, 우리한테서. 우리랑 존나 우리 바로 뛰었는데도 그 정도인 거였어.
그 발판에 있을 이유가
아니, 나 왼쪽으로 도는 거 본다 했잖아. 기차 차고에서 왼쪽 오른쪽으로 올 수 있으니까.
아웃 서클 아니었어 거기?
응, in circle. 그쪽으로 돌아서 in circle로 올 수도 있었어.